삼양목장 가는 길. 아, 삼양목장. 이거 삼양에서 하는 거예요?
삼양식품.
응, 거기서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.
예.
그럼 거기서 양 키워서 양으로 뭐 해요?
양 키우는 게 아니고요, 여기.
우유 짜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 소 키워요.
소 키워요?
예.
어, 삼양우유?
삼양우유. 응.
예. 운영하고 끝났어요.
어?
좀비 촬영?
오.
저 계약돼 있거든요.
오. 역시 인맥이 중요해. <laughs> 인맥이 중요해.
아니, 그럼 양떼 목장 이런 데서 양 키워서 뭐 하는 거예요?
그거는 이제 양털.
양털?
아니야?
아니요, 거기서는 그냥 관광용으로만 하는 거죠.
그냥 관광용만 쓰는 거예요, 애들을?
그렇죠. 예.
아.
아,
아, 나무에 막 눈이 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여기는 바람이 너무 세서 그거는 진짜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.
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구나. 아, 그래요?
상고대.
그렇구나.
아. 이게 다 목장이에요, 지금?
예. 이 옆에 다 소
아,
소,
여물 저기.
어마어마하구만.
어,
그 푸사에 있는 그 사진도 엄청 이쁘던데? 그게 일출인가?
카톡이요?
네.
그렇죠. 내 사진은 거의 웬만하면 98%는 일출이죠.
일출.
<laughs> 여기가 이제 삼양목장의 명소 중에 하나지.
여기가요?
네, 저 왕따나무.
아, 저기서 찍은 거예요, 사진? 일출? 그 나무 한 그루 있고 이렇게.
아니요, 그거는 우리 집 뒤에 뒷산.
나무.
아, 진짜? 뒷산이 그렇게 이뻐요?
네.
와, 해발 1060. 드라마 촬영지. 우와, 멋지다. 오.
원래는 여기서 양머리 쇼 했었는데,
네?
개가 양머리 하는 거, 양머리 쇼.
아, 걔가 이렇게 양 몰고 가는 거?
예.
그런 걸 한다고?
오,
예.
원래?
여름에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.
여름엔 하겠네.
아, 프로그램이.
날씨 좋을 때는.
예.
초록초록 할 때 와야지. 볼 것도 많고 다니기도 좋고.
그러게, 초록초록 할 때 예쁘겠다.
내려오는 거 차 안 타고 이렇게 저기 걷는 길로 쭉 내려오면 구석구석 예쁜데.
아. 오, 추워!
이 정도 추임이야. 나와요 다?
별빛이 내린다.
대단해. 바람이 대단해. 아.
와, 바람소리가 무시무시하다.
아. 오.
소리만요?
오, 진짜.
와, 이 몸으로 느껴보세요.
그러니까, 끔찍해요.
끝내줘요.
날아갈 것 같아. 아.
이제 슬슬 내려가네.
어? 내려가려 그런다. 삼양목장에서 일몰을 보고 지금 숙소로 돌아왔습니다. 너무 추웠죠?
아우, 너무 추웠습니다.
<laughs> 와, 강원도 추위가 장난이 아니에요. 이제 맥주 한 잔 마시면서 하루를 마감하고, 어머, 어머,
들고 오면서 살찌고.
어머, 어머. 내일은 이제 오전에 강릉으로 해서 속초로 해서 집으로 가는.
고홈.
아이고. 자, 건배. 안녕. <laughs> 편안한 밤 되세요.
아우, 시원하고.
아.